안녕하세요. 장서은 성도입니다. 저는 하나님을 믿는다고만 하고 직장 문제로 칠 년 정도를 제대로 주일 예배를 드리지를 못했습니다. 그런데 마음 한편에는 예배를 그리워하는 마음이 항상 있었습니다. 그러던 중 갑자기 당장 알아보자는 생각이 들어서 무조건 여주 가남에 있는 교회를 검색해서 전화를 걸었습니다. 다른 교회들은 전화를 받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여강교회 한상현 목사님께서 전화를 받으셨습니다. 목사님께 저의 사정을 말씀드렸더니 목사님께서 문자를 보내주셨습니다. 주일 오전 아홉 시 삼십 분에 오시면 몇 분이 함께 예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해 보시고 주님께서 인도하심을 경험하길 기도합니다. 라고 보내셨어요. 여강교회로 인도해 주신 하나님께 너무너무 감사했습니다. 칠월 이십이일 일부 예배를 드렸습니다. 잠깐 쉬어라 라는 목사님의 설교 말씀에 얼마나 은혜롭고 감사했는지요. 하나님께서 저의 모든 상황을 아시고 저에게 말씀하시는 것 같았습니다. 그러면서 한 주 한 주 예배를 소중히 여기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더욱더 가까워지는 시간이 되었습니다. 목사님께서 귀한 시간을 내주셔서 성경 공부를 했습니다. 하나님의 관심부터 인도의 확신까지 팔월부터 시작해서 십 주 과정을 마쳤습니다. 성경 공부를 하면서 한 주 한 주 저의 삶이 완전히 바뀌기 시작했습니다. 그렇게도 읽기 힘들었던 성경 말씀이 눈에 들어오기 시작했습니다. 아침 저녁으로 성경을 읽게 되었고 하루의 시작을 감사의 기도로 시작하였습니다. 또 하루의 마침도 감사 기도를 드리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저에게 믿음의 선배이신 김영수 권사님과 함께 전도를 할 수 있는 은혜까지 허락해 주셨습니다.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또 요즘은 하나님께서 새벽 예배를 사모하게 하신 은혜까지 주셨습니다. 이 모든 순간 함께해 주신 하나님 아버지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십 주 동안 많이 바쁘시고 힘드셨을 텐데 시간을 내셔서 성경 공부 시키시느라 신경 써주신 목사님께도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감사합니다.